Hallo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 인생 첫 번째 독일어 기초 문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저자 이로사입니다. 자, 여러분 저와 함께 그리고 이 책과 함께 독일어 문법에 대한 여정을 함께 떠나볼 건데요. 문법이 어렵다고 너무 생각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 문법 책을 정말 열심히 정성 들여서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공부하면서 스스로도 어렵게 느꼈던 문법을 서술적으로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충분히 이해하기 쉽게 열심히 설명을 써놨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암기하시기 편하게 여러 가지 표와 시각적 요소를 첨부했습니다. 그리고 매과 마지막에는 배운 내용을 검사할 수 있는 연습 문제도 마련해 놨으니까요. 여러분 저와 함께 이 책과 함께 독일어 문법 마스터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함께 공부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께 기초적인 독일어 문법 몇 가지 소개해드리고자 해요. 자, 독일어는 명사가 어렵다라는 악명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유럽어에 명사의 성이 있다 이런 소문 많이 들어보셨죠. 독일어에는 명사의 성이 3개나 있다. 그래서 그중 가장 어렵다 이런 소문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명사의 성이요, 아주 그냥 너무 어렵게 외우기 어렵게 규칙 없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첫 번째로 독일어 명사의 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서요, 이 나오는 모든 예시 단어의 성을 다 외우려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당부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 독일어의 성은, 명사의 성은요, 총 3가지가 있는데요. 남성, 여성, 그리고 중성이 있습니다. 자, 남성 명사, 여성 명사, 중성 명사의 각각의 예시 단어들이 있는데요. 아버지, Vater, 어머니, Mutter, 그리고 아이, Kind. 이 명사들은 각각의 성이 일치가 되죠. 아버지는 남성이고 어머니는 여성이니까요. 그리고 아이라는 단어는 길에 아이 한 명이 있다라고 할 때 여자아이인지 남자아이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아이 자체는 중성 명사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공부하다 보면 제일 헷갈리는 게 이런 거예요. 사물명사들. 책상 남성 명사입니다. Der Tisch, 그쵸? 칠판, Tafel, 여성 명사고요. 그리고 자동차, Auto, 중성 명사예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머리가 아파지거든요. 그래서 이 명사들이 이 성을 결정하는 요소에 100% 따르는 건 아니지만 이런 경향성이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조금 더 받아들이기 쉬워지시거든요. 그래서 이 명사의 성을 결정하는 요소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자연유래 성입니다. 자연유래, 말 그대로 이 단어는 자연스럽게 이 성인 거예요. 당연히 사람의 정체를 나타내는 명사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남자라는 명사, 당연히 남성 명사입니다. Mann, 남성 명사고요. 여자라는 단어 Frau, 이거는 여성 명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성을 따라가는 요소가 있고요. 두 번째로 외래어가 존재를 하는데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이거예요. 자, 우리가 어떤 나라 언어를 배울 때 그 나라 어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영어도 들어오고 다른 주변 국가 언어들이 들어오는데 이 새로운 개념어는 성을 어떻게 결정을 할 것이냐, 이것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외래어 같은 경우는요, 기존 독일어의 성을 따라갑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스트레스라는 단어, Stress이죠. Stress. 독일어식으로 발음하면 Stress인데 이게 남성 명사예요. 자, 우리 스트레스가 한국어로 뭔가요? 라고 제가 질문을 하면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스트레스는 스트레스인데? 라고 하시는데요. 이 스트레스가 엄밀히 말하자면 심리적 압박감이죠. 압박감. 그래서 압박이라는 단어가 Druck이라고 있어요. 이 Druck이 남성 명사예요. 그래서 스트레스도 남성 명사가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외래어는 기존에 있던 독일어의 성을 따라간다라는 어떤 특징이 있고요. 자, 그리고 독일어 단어가 굉장히 길다라는 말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자, 독일어는 명사나 부사의 그 합성이 자유로운 언어거든요. 그래서 단어를 길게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너무 단어가 길다 보니까 일상적으로 많이 쓰는 명사 같은 경우는 줄여 쓰기도 합니다. 자, 독일어 볼펜에 해당하는 단어가 Kugelschreiber예요. Kugel이 공이란 뜻이고 Schreiber가 필기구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공이 들어있는 펜이란 뜻이에요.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줄임말로 Kuli라고 해요. Kuli. 자, 그러면 이 Kuli라는 새로운 형태의 이 단어는 성이 Kugelschreiber를 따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Kugelschreiber는 남성 명사고요. 이 단어의 줄임말인 Kuli도 남성 명사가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요소들이 있고요. 또 하나의 요소가 문법적인 요소인데요. 특정 후철이 있습니다. 후철이라는 단어가 좀 낯설 수도 있어요. 후철은 뒤에 붙는 말을 뜻합니다. 즉 접미사예요. 그런데 어떤 특정 접미사가 붙으면 어떤 성이 된다라는 규칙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특정 후철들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 남성 명사 후철입니다. 이렇게 끝나면 남성 명사예요. 첫 번째로 ist로 끝나는 직업이나 사람 명사. 예를 들어서 경찰관, Polizist 이런 것들은 다 남성 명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ling으로 끝나는 명사들이 있어요. Ling, Flüchtling, 난민이란 뜻이거든요. ling으로 끝나면 다 남성 명사고요. 그리고 er로 끝나는 사람이나 사물 명사가 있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떤 동사의 어간에다가 er를 붙이기도 하고 명사에다가 붙이기도 하는데요. 사람을 나타낼 때 뭐 한국인, Koreaner 이런 식으로 er를 붙이는 이런 형태의 명사들은 남성 명사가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성 명사 후철도 보도록 할게요. 여성 명사는 ung으로 끝나는 동명사가 여성 명사가 됩니다. Ung, 외우기 쉽죠? Ung, 여성 명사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Betreuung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조금 어려운 단어인데 돌봄이란 뜻이에요. 돌보다라는 동사에서 온 명사거든요. 이렇게 ung으로 끝나는 명사는 여성 명사다. 기억해 주시고요.
keit, heit, schaft 이렇게 끝나는 명사들이 있어요. 이것들 다 100% 여성 명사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정이라는 단어 볼게요. 우정은 Freundschaft라고 되어 있어요. 이 schaft가 영어로 치면 ship이에요. ship. 그래서 friendship 할 때 그 ship 있죠. 이렇게 끝나는 명사들은 여성 명사예요. Freundschaft 여성 명사입니다. 자, 그리고 e로 끝나는 대부분의 명사. 즉 여기서는 약간 주의하셔야 될 게 e로 끝난다고 무조건 여성은 아니에요. 그런데 많은 경우 여성 명사예요. 그래서 e로 끝나면 아, 대부분은 여성이구나 라고 추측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검색이라는 단어 suche, e로 끝나죠. 여성 명사가 됩니다. 자, 그리고 I, tet, tion으로 끝나는 명사들은 100% 무조건 여성 명사가 됩니다. 우리가 역이라고 할 때, 지하철역이라고 할 때 station 하잖아요. station, 독일어로는 Station이라고 합니다. Station. tion으로 끝나면 무조건 여성 명사. 기억해 주시고요. 자, 우리 남성 명사를 결정하는 후철에서 에, er로 끝나는 게 있었어요. 이 에, er로 끝나면 대부분 남성 어떤 그 행동을 하는 사람을 뜻하거든요. 그런데 그 에, er로 끝난 거에다가 in을 붙여서 erin 이런 형태가 되면 여성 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 위에서 한국인 남자는 Koreaner였죠. 여자는 Koreanerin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중성명사를 결정하는 후철입니다. 자, 첫 번째로요. chen, lein이라고 있는데 이것을 제가 축소명사라고 표현을 해놨어요. 축소명사. 독일어 정말 귀여운 언어인 게 뭐냐면 어떤 물질이 있잖아요. 사물이 있어요. 그 사물을 chen이나 lein을 붙이면 작은 무엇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빵이라는 단어는 Brot거든요. Brot. 그런데 거기에다가 chen을 붙이고 umlaut를 붙여서 Brötchen이 되면 작은 빵이란 뜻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축소하기 위해서 붙이는 후철은 중성명사를 만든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작은 빵, Brötchen 중성명사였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nis로 끝나는 대부분의 명사라고 되어 있는데 이 nis가 영어로 치면 ness예요. ness 있잖아요. 그렇죠? 명사화 시켜주는 접미사잖아요. 이게 독일어에서는 nes, 그러니까 nis로 쓰입니다. ness. 이렇게 끝나는 명사들은 거의 99% 중성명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99%라고 한 거는 1%는 여성명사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지금 수준에서는 아, nis로 끝나면 대부분 중성이구나 라고 파악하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네, 여기까지 명사의 성과 성을 결정하는 요소 그리고 후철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명사의 복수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죠. Vielen Dank. Tschüss.